규칙입니다. 회사의 규칙, 규정, 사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취업규칙을 만들어내고 이 취업규칙이 법이나 개별 근로계약보다 우선하죠. 하지만 취업규칙보다도 우선하는 게 바로 단체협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단체협약의 중요성을 따지더라도 이 단체 교섭을 통해서 그 결과물로 단체 교섭을 제대로 해서 좋은 단체 협약을 만들어내야 될 목적과 필요와 어떤 의무 이런 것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시 좀 돌아가면 우리가 단체 교섭을 하는 이유는 단체 교섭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노동자 개별 노동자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단체로 해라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이 헌법이 보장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개별 집행부의 실력으로 돌파하려고 하지 말고 단체 힘으로 돌파하자는 것, 그 다음에 단체 협약을 개선하기 위해서 단체 교섭을 하자는 것, 이런 내용들을 제가 조금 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약을 한번 드렸습니다. 교섭 시기에만 반짝 잘하는 노동조합은 절대 없습니다. 평소에 조직활동, 평소에 노조활동, 일상활동을 게을리하면서 임단투 교섭 시기 3개월, 4개월 그 기간 동안만 아주 스마트하게 하는 그런 노동조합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일상의 조직력이 노동조합의 힘이 되고 그 힘이 교섭력이 되고 교섭력이 강해야 아까 말했던 그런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동자의 노동조건 개선의 요구는 제가 헌법의 가치라고 말씀드렸죠. 극히 정당하고 합리적인 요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개의치 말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임단투는 단체교섭은 단체협약을 개선하기 위한 인류의 투생의 역사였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임단투 전 기간을 통해서 결국은 조직력을 강화하는 기간이다. 제가 원래 임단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일상활동을 통해서 조직력이 잘 갖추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플러스 임단투 기간 중에 자칫 그동안 조직력이 좀 흐려진 데가 있거나 또는 원래부터 조직력 따위가 없었다거나 그런 조직이라도 임단투 기간 중에 조직력을 만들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승전 조직이다. 단체 교섭, 임단투의 핵심은 기승전 조직에서밖에 출발할 수 없다. 이것은 오랜 경험, 또 오랜 우리 연구, 거기에서 나온 아주 공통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단체 교섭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단체 교섭과 이후의 투쟁의 흐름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진행되는지 한번 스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교섭과 투쟁의 시기를 어떻게 나누냐면 준비기, 두 번째가 교섭기, 세 번째가 투쟁기, 네 번째가 마무리기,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물론 이 투쟁기가 없으면 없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교섭에서 사용자들이 요구하는 걸 다 들어줘. 그럴 일은 없겠죠. 거의 안 발생하겠지만 아주 드물게 발생하긴 하는데 그런 경우에 투쟁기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흔히들 일반적으로는 이 과정을 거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기에는 주로 하는 일이요. 정세를 분석하고 우리 조직이 어떤가, 현재 우리가 작년 임단투 이후로 이런저런 사정으로 예를 들어서 뭐 카드업계 같은 경우는 지금 카드업계 현안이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업권 중심의 공동투쟁을 하다 보니 당연히 현장에 있는 조합원들하고 소통이 좀 부족할 가능성도 있어요. 조직활동보다. 그럴 경우는 작년보다 우리 조직력이 좀 약화된 것 같네. 이런 조직 진단을 분명하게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올해의 목표와 계획을 수립해야 돼요. 지금 그 속초에서 작년에 어제 대의원대회 기념식을 하고 속초에서 2박 3일 정기대의원대회를 하고 있는 서울보증지부 같은 경우는 올해 목표를 뭐를 세웠냐면 뭐 네 가지 목표를 그 대의원대회에서 이렇게 위원장 연설 중에 네 가지 목표를 PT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 올해 4개다. 뭐 그 중에 하나는 정년 연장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런 집행부의 목표를 명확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대 기념식에서 굳이 저 얘기를 왜 하나. 대의원대회 그냥 속초 가서 해도 되는데, 근데 그게 거기 사용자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용자한테 보라는 거야. 올해 노동조합의 목표와 계획이 이거기 때문에 니들도 미리 알고 있어. 염두에 두고 있어. 요거 준비해. 요거 우리 무조건 간다. 이런 취지로 흔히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우리 간부들의 교육은 일상적으로 교육을 하는 것이 매우 좋지만 교섭 시기 전과 교섭 시기 중에 교육은 또 대단히 쏙쏙 들어가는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필요가 많거든. 그러니까 필요가 공급을 부르잖아요. 그래서 필요할 때 이런 교육이 더 잘 먹힌다. 그리고 요구안을 짬짬이 잘 준비해 놔야겠죠. 그리고 회사가 어떻게 나올지. 보통 회사가 탄압하지, 회사가 열심히 해주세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준비, 그 다음에 교섭 실무를 어떻게 준비할 건지 이런 것들을 흔히 준비기에 준비하고요. 교섭기에 당연히 요구하고, 뭐 요 사이에 대의원 대회하고 뭐 이런 거 일정하죠. 그리고 요구하고 교섭 시작하고, 그 다음에 산별노조나 업종본부, 직할 이런 데로부터 교섭 지원도 받고 이 과정에서 조합원들 실천 활동들도 준비하고 하겠죠. 그다음에 이제 투쟁 들어가면 쟁의 절차 일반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쟁의 준비해야 되고요. 이러면 조합원 투쟁, 결국 꽃은, 투쟁의 꽃은 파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파업 준비까지 하고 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찌됐건 투쟁이 끝나건 교섭이 마무리되건 끝나고 나면 잠정 합의를 하게 될 거고요. 이 잠정 합의안에 대해서 간부들, 적어도 교섭단이나 운영 간부들 또는 지역협의회장 요 단위까지는 간부 의견을 통일시켜야 될 거고, 그리고 나서 합의문을, 가합의문을 작성하면 그 합의문을 조합원 찬반 투표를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찬반 투표에서 조인식 하게 되면 그 조인에 따른 후속 작업들을 진행하고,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사규를 바꾸는 거라든지 제도를 바꾸는 이런 거 하고, 마지막에 평가를 해야 한다. 이게 흔히 요런 절차로 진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조합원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저는 이 전 과정에서 조합원들한테 교육, 선전, 현장 토론, 실천 행동 이런 것들은 어느 단계를 불문하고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게 바로 기승전 조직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조직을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딱히 비법이 있지 않습니다. 현장 조합원들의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는 소통하고요, 교육하고요, 그들한테 선전하고요, 홍보하고, 그 다음에 실천활동들 목표 하라고 주고요, 하라는지 안 하는지 같이 참여하게 만들고요, 끊임없이 그렇게 하지 않고서 다른 조직력의 왕도가 절대 있을 수 없다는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서 드렸던 요 중 이제 준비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기에 뭐가 들어가느냐? 임단투 준비 단위를 구성합니다. 임단투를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보면 어떤 조직은, 어떤 지부는 상근 간부 중심으로 교섭단을 구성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KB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임단투 교섭에 딱 들어가는 순간 대의원대회에서 위임을 시켜줘요. 어디다 위임을 시키냐면 분회장 대회라는 조직에다가 위임을 시켜요. 좀 특이한 조직인데 요거는 서울보증보험도 같은 체계를 갖고 있었어요. 지금은 서울보증보험 그렇게 하지 않는데 KB손보와 보증보험이 그런 방식으로 했었는데 어떻게 하냐면 대의원대회에서 임단투의 방침, 그 다음에 목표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해. 근데 구체적으로 요구율을 몇 프로 할 거냐? 올해 복리후생 중에 병원비, 의료비, 뭐로 할 거냐? 임차 사택으로 할 거냐? 뭘 할 거냐? 요구를 대의원대회에서 결정하지 않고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요 세부적인 것은 분회장 대회에다 위임합니다. 땅땅땅 하고 끝내버려요. 그래서 대의원들이 부담이 좀 작아. 왜 그런 거 아니? 대의원들은 대표성을 갖고 현장의 의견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흔히 대의원들이 참여를 해요. 근데 그 대의원한테 야, 니네가 요구한 거 지금 회사하고 붙어보니까 잘 안 되네? 판 깔아야 됐으니까 와! 이러면 잘 안 돼, 이게. 왜냐하면 거기는 노동조합의 실천 조직이 아니거든요. 원래 대의원대회는. 의사결정 조직이지. 그러다 보니까 분회장 대회라는 별도의 체계를 만드는 거예요. 분회장들은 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분회장들만 모아서 별도의 대회를 만드는 거야. 대의원 대회하고 별도로. 근데 그 중에는 대의원과 분회장이 겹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긴 하지만 이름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그 분회장 대회에서 구체적으로 요구율, 임금 요구를 4% 할 건지 5% 할지 결정하고, 그 다음에 복리후생 핵심 요구사항 순위 거기서 다 정해요. 그러고 나서 거기서 결의하고 투쟁 방침 결의한 다음에 거기서 교섭단 뽑아서 회사는 교섭 딱 붙거든요. 교섭이 잘 안 되잖아. 그러면 그 제일 먼저 보는 게 분회장 대회를 또 소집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공동결정해서 요구한 게 안 됐어. 그러니까 우리 같이 판 깔자. 해서 분회장들 중심으로 거기서 하거든요. 그런 방식도 있고, 또 가장 일반적으로 흔히 하는 방식은 대의원대회에서 결정하고 대의원들 중심으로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준비 단위를 어떻게 우리 조직에 맞게 구성할 것인가. 요거 임단투를 둘러싼 주관적 객관적 상황을 냉철하게 진단을 좀 해야 돼요. 그 얘기가 뭐냐면 임단협에 내는 핵심적 요구가 자기 회사의 생존권이나 항구적 생존과 관련된 어떤 현안이 발생했다면 그런 것들을 임단투 요구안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넣지 않고 가면 노동조합의 요구안이 대단히 공허해지고 현장 조합원이 잘 안 따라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과 우리 사업장에 처해 있는 주관적인 현실, 객관적인 상황에 대해서 냉정하게 평가하고요. 요거를 임단협 교섭에다 어떻게 요구안에 넣을 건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임단투와 목표 계획, 요거는 진짜 꼭 하셔야 됩니다. 올해 지금 이미 대의원대회를 하셔가지고 교섭 이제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조직들 좀 일부 있을 텐데, 올해 우리 임단투에서 우리 이거는 꼭 하자. 올해 임단투에서 이거는 이 목표는 우리가 달성하자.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갖고 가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일상적으로 하던 거 많이 아유 뭐 다다익선이지 뭐 많이 올리면 좋은 거지 뭐 이렇게 하지 말자는 얘기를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뭐 대체로 일상적인 얘기입니다. 요런 얘기들을 만들어서 교섭위원도 선출하고요. 교육도 실시하고 요런 준비기에 요런 사업들을 준비하면 되죠. 지금이 아마도 요 준비기에 해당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주관적, 객관적 조직 진단에 대해서 아까 제가 좀 강조를 드렸는데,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그 우리 손자병법의 가장 핫한 내용들 아시죠? 상대를 알자. 회사는 분명히 실적 논리 갖고 나올 거고요. 경영 환경 논리 갖고 나올 거고요. 경쟁사 얘기 이거 빠지지 않습니다. 특히 금융지주들은 주주사 논리 이거 엄청 갖다 붙입니다. 우리는 하고 싶은데 주주사가, 금융지주가 이거 할 택도 없어. 요 얘기 분명히 합니다. 그 다음에 최저임금 인상, 노동시간 단축의 문제, 뭐 이런 각종의 현안들에 대해서도 회사는 회사 나름대로 논리를 가져 나올 게 뻔하고요. 거기에 각종 사내외 매체를 통한 이데올로기적 공세, 분열 공세를 합니다. 회사 사내외 매체 중에 회사한테 가장 잘 먹히는 거는 부서장들 회의 같은 거죠. 부서장들 쫙 불러가지고 임원이 연락 깝니다. 이번에 노조가 이거 탁도 없는 요구한다는데 흔들림 없이 부서장들이 좀 잘 잡아달라고, 중심 좀 잘 잡으시라고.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 의미가 뭐예요? 제대로 못하면 작살난다 이런 걸 막 그냥 강조하는 거죠. 그러면 부서장들이 임원회의 갔다 오면 꼭 부서원들 모으잖아요. 팀회의, 부서회의 해갖고 딴 얘기, 교섭 요구하지 마라 이런 얘기 절대 못하죠. 그럼 부당노동행위가 되니까 회사가 뭐 많이 어렵고 뭐 요새 뭐 어느 회사가 이렇게 치고 나와가지고 우리가 뭐 실적이 밀린다는 뭐 이런 얘기 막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거 그렇다고 뭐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돼 이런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당연히 예상할 수 있는 것이니까 여기에 대한 우리가 반대 논리들을 우리가 구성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이런 조직 진단을 통해서 대응을 할 수 있다. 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다음에 준비계획, 아까 제가 목표와 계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목표와 기조를 명확하게 세우고 실천 계획까지도 반드시 좀 세워주시고, 그리고 나서 목표에 대해서 반드시 평가도 해달라. 저는 이 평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현장 지부에서 교섭을 담당할 때는 저는 적어도 요거는 반드시 했던 것 같아요. 반드시 목표를 세웠고요. 그 목표에 대해서 운영 간부들하고 또 현장 조합원들하고 공유했고, 그 목표에 대해서 때로는 내 살 깎아먹인 경우도 있었었어요. 내가 속이 쓰려. 원래 목표를 많이 달성을 못했거든. 그래도 대단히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목표에 대해서 달성했는지 여부를 평가하려고 저는 노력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게 왜 중요하냐면 그런 것들을 회의 자료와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두면 다음 회의에 반복된 잘못을 절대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스스로 평가를 감안해서 더 강력한 투쟁력, 또 의지를 가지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 관철력이 생기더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구안을 만들 때 준비계에 우리가 요구안을 만들죠. 요구안을 흔히 만드는 방식이 어떻습니까? 어떤 방식으로 만들죠? 저기 에큐온은 어떻게 만들어요?
저희는 지금 설문조사 하고 있고 분해순방 그 정도.
네. 분해순방. 그러면은 그 초안은 어디서 만들어요?
초안 운영위에서.
운영위에서 만들고. 보통 이런 방식 많이 취하시나요? 대체로 아마 이런 방식이 많으실 것 같아요. 흔히 설문조사 해가지고 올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 또 우리 조합원 동지가 생각할 때 올해 적정 임금 인상률은 몇 프로냐. 뭐 이런 얘기 보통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자체적인 의견을 묻거나 또 분회총회를 가끔 붙이기도 해요. 저는 설문조사도 좋지만 분회총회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설문조사는 요새는 막 모바일로 하잖아요. 그래갖고 이게 조직력하고 딱히 상관없어요. 현장의 의견을 소통하는 공간이 되긴 하지만 그것이 곧 그 조직력을 만드는 방법은 아닌데, 분회총회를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난 조직력이에요. 분회총회를 물론 업무 끝난 경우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업무 시간 중에도 가끔 짧게를 하기도 하니까 저는 분회총회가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자, 요런 또 올해 본조 단협위에서 공동요구안 내려드렸잖아요. 요 공동요구안 지금 책자로도 나와 있는데 요 공동요구안들을 반영해서 요구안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설문조사 결과 또 분회총회의 결과를 분석해서 운영위원회 같은 데서 주로 초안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걸 분회총회에서 현실적으로 만들기는 어려울 거고, 저는 운영위원회에서 대부분 만들고 또는 일부 조직은 분회장 대회에서 이걸 만들고요. 그래서 현장 토론 등을 기반해서 수정 보완을 해서 최초의 초안을 만들게 되죠. 그리고 요 요구안은 대의원 대회 또는 총회 또는 분회장 대회에서 요것들을 요구안을 확정하고 그 다음에 투쟁 결의를 하고 교섭위원을 선출하는데, 저는 이때 중요한 게 요구안의 현실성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조직은 임금 요구율이 처음에 출발할 때 25%에서 출발을 해요. 임금 요구를. 대의원대회에 가면. 근데 그때 그 분위기는 어떤 의미냐, 어떤 생각을 많으냐면 다다익선의 개념이 아니라 많이 불러야 조금이라도 더 나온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 교섭에서 그렇게 유효하게 작동하지 않아요. 많이 요구한다고 해서 실제 회사가 작년에는 10% 요구했는데 올해 20% 요구했으니까 작년보다는 더 줘야겠네? 이런 생각 절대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노동조합의 목표를 좀 공허하게 만들고 노동조합의 준비와 계획을 오히려 스스로 무력화하는 방법이 너무 비현실적인 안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대의원대회에서 요구안을 만들 때 현실성이 있는 요구안을 만드는 것도 저는 집행부가 아주 슬기로운 단체 교섭을 하기 위한 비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구안의 현실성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구안을 만드는 과정을 길게 끌고 가는 거더라고요.
토론을 길게 하고 토론에 그러니까 깊은 고민이 가능하도록 시간을 빨리 갖고, 그러니까 오래 가면 갖고 갈수록 요구 수준이 매우 현실적으로 현실성에 수렴하는 그런 법칙 같은 것을 저는 오랜 상근 기간 동안 좀 발견을 했는데, 반면에 이 요구안을 너무 신속하게 뭐 패스트트랙 처리하듯이 그냥 촥촥촥촥 진행해서 6시부터 어느 식당 예약했는데 그 식당 가서 술 먹어야 되니까 6시까지 무조건 이거 결론 내려야 돼. 그러니까 빨리 합시다 해서 요구안을 받는 경우에는 현실성이 결여된 요구안을 받는 경우가 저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토론 과정을 다소 지루하더라도 충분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길게 일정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다. 이것을 저녁 회식 시간에 절대 엮지 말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은 투쟁을 조직하는 교육과 선전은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교육 내용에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요걸 겁니다. 교육과 선전은 정말 중요합니다. 교육과 선전이 없으면 우리 현장의 운영위원들이나 우리 조합원들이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임단투니까 스스로 무슨 그 뇌에서 임단투 기간에만 우리 조합원들한테 특별한 호르몬을 분비한다거나 이럴 일은 있을 수 없잖아요. 결국은 우리 간부들과 현장 조합원들을 조직력을 만들고 그들이 임단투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교육선전, 교육선전, 교육선전 전 과정을 걸쳐서 교육선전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임단투 기간에는 아무리 임단투 기간에도 조합원을 다 소집해서 교육하거나 선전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간부들 정도는 모을 수는 있겠지만 조합원은 어떻게 다 모읍니까? 그럼 파업이나 총회 때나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투쟁 속보, 임단투 소식지를 아주 지속적으로 발행해서 집행부와 현장 조합원의 최소한의 연결고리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흔히 임단투 대의원대회가 딱 끝나고 회사에다 요구를 딱